주제가 신약 성경이 말하는 복음입니다. 우리 교회가 가스펠 처치잖아요. 정말 이름 잘 지셨어요. 예, 가스펠, 복음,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 복음을 소유하고 누리는 교회. 예, 그거보다 행복한 교회는 없습니다. 예, 정말 좋은 이름이. 여러분 아침 식사하셨어요? 안 하셨으면 지금 하셔도 돼요. 예, 졸리시면 좀 자면 안 돼요. 예, 먹는 건 돼요. 예, 중간에 적당하게 한번 쉴 텐데 뭐 안 쉬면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정말 화장실을 가고 싶다 그러면 갔다가 꼭 오세요. 예, 그래서 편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우리 이 교회는 가스펠 처치, 그래서 복음이 이렇게 기초가 되고 복음이 중요하다는 걸 아니까 참 좋아요. 복음을 많이 가르치시는 거죠? 예. 정말 많은 교회들이 복음 없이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도 많아요. 복음 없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거는 마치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그 백성을 애굽에서 건져내시잖아요. 종된 노예 생활에서 꺼내신단 말이에요. 그 노예 생활이 얼마나 고단해요. 아, 하나님 없이 죄 아래서, 죽음의 위협 아래서 바로의 채찍을 맞으며 등에 채찍을 맞으며 일평생 자기가 일해도 그 수고가 자기에게로 돌아오지 않는 삶을 사는 거예요. 노예가 등에 채찍을 맞으며 벽돌을 구워 피라밋을 세우는 거죠. 누군가의 영광을 위하여. 그 노예 생활인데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이 그 아들의 복음으로 해방하시고 죄와 죽음에서 나오게 하시고 엄청난 자유를 주셔서 교회에 들여보내면, 잘 들으세요. 교회에서 또 복음 없이 노예 생활하고, 예, 세상에서는 바로가 채찍으로 때리고 직장에서는 사장이 채찍으로 때리고 등에, 교회에서는 또 바로같이 생긴 목사님이 또 채찍으로 때리고 <laughs> 벽돌을 굽고, 또 교회는 교회 나름대로의 자기의 영광과 명예를 위해 벽돌을 쌓다가 교회에서도 애굽같이 노예 생활을 해요. 그렇게 안 하면 하나님이 복 안 주신다고, 하나님이 사랑하지 않는다고 협박을 받으며 예, 그렇게 고통당하는 성도들 정말 많아요. 이 교회는 안 그렇죠? 얼굴 보니까 너무 행복. 물론 우리가 헌신하고 노력해야 돼요. 그러나 복음이 먼저예요. 기쁜 소식이에요. 왜 기쁘겠어요? 저와 여러분이 애써서 노력한 만큼 얻는 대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곳은 세상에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교회 안에서밖에 없어요. 이 은혜. 여기 학생들도 있는데 학생이 학교에 가서 중간고사 안 보고 기말고사 안 보는데 일 등급 줘요, 선생님이? 그런 학교 있어요? 그런 학교 있으면 신고당해요. 바로 교육청에 비리라고. 직장에 가서 일을 하는데, 에? 뭐 한, 내가 오늘 좀 늦어서 너무 미안한 생각이 드는데 아홉 시 출근인데 열두 시에 출근하고 다섯 시 퇴근인데 두 시 퇴근하고 사우나 가서 누워있고, 그런데 사장이 돈 줘요? 그런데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이 얘기부터 정리가 돼야 이게 사실 오늘 하는 얘기의 많은 골자예요. 저와 여러분은 태어날 때부터 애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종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사실은요, 하나님의 은혜, 선물, 기쁜 소식, 내가 노력하지 않은 대가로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선물, 그런 것을 받는, 받고 소유하고 누리는 일에 익숙하지 않아요. 전혀 익숙하지 않아요. 끊임없이 내가 한 대가 이상은 내가 받을 일이 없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렇게 해요. 세상은요, 내가, 내가 어떤 대가를 바라고 그것을 위하여 열심히 노력했는데도 그 대가가 주어지지 않는 곳이에요. 그럴 경우가 많은 곳이에요. 우리 중에 수많은 사람들이 가정에서 엄격한 아버지, 요구 많은 엄마 밑에서 자라요.
갑자기 아이들의 눈이 빛나면서 <laughs> 우리 아빠를 얘기하는 것인가? <laughs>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른들도 우리 좀 나이 드신 어른들은 엄격하고 그런 밑에서 자라잖아요. 딸들 중에 그런 딸도 많아요. 아들은 더하죠. 뭘 해도 아버지의 엄격하고 높은 기준을 만족시키기가 어려워요. 아들은 잘하고 싶죠. 잘해서 겉으로는 시크하게 뭐 아버지하고 말 안 붙이는 것 같지만 아버지 마음에 들고 싶어 해요. 조금이라도 공부를 못하면 운동이라도 잘해서 아버지가 자기를 인정해 주기를 바래요. 그 인정을 받기 위해서 말은 안 하지만 무수하게 노력해요. 안 해보셨어요? 여기 어르신들? 아, 어르신은 아니구나. 어르신, 내가 어르신이지. <laughs> 나이가 뭐 이렇게 됐는데. 아버지한테 뭘 해도 인정받지 못하는 딸 정말 많이 봤어요. 저는 학생들도 많이 만났고 신학생들도 만났고. 회사에 가면 사장이 쉽게 인정해줘요? 밤새도 잘 안 해줘요. 밤새서 프로젝트를 만들면 그 다음날 피피티 가지고 발표하면 누가 발표합니까? 부장님이 해요. 가로채서 자기 이름 밑에 넣어가지고. 그럼 부장이 칭찬받지 내가 칭찬받겠어요? 세상은 내가 노력해도 그 대가가 제대로 돌아오지 않는 곳이에요. 그래서 공정을 그렇게 원하죠. 공정을. 공정하기라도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노력에 따라서 그 대가라도 주어지는 세상이 되면 좋겠다는 거예요. 공정이라도 되면 좋겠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말하는 복음, 이 교회 생활, 하나님을 믿고 사는 생활은 공정이라도 되면 좋은 세상, 그, 하, 그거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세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예수 믿고 은혜의 땅에 들어오신 거예요. 이쪽은 결심을 하고 아멘을 안 하는 거잖아요. 내 끝까지 버텨보자. 언제는. 어, 그 이게 상상하기 어려운 은혜의 땅에 들어온 거예요. 은혜라는 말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말이에요. 원래 사실은. 어, 굉장히 어려운 말이에요. 우린 누가 회사에서 나한테 한턱을 내면 그게 순수하게 믿겨져요? 저놈이 뭘 하려고 또 나한테 <laughs> 어? 한우를 사나? 이 비싼 한우를. 나는 다음에 저 사람한테 뭘 다시 사줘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게 선물이라면 그 선물을 은혜로 받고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표시로 받고 그걸 소유하고 누리는 일이 가장 먼저 있어야 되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게 쉽지 않다니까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조금만 잘못하는 것 같아도 벌받을 것 같고, 내가 그동안 누렸던 모든 기쁨과 은혜를 다 뺏어갈 것 같고, 그렇게 느껴지기가 너무 쉬워요. 거기다가 담임 목사님이 째려보고 체크하고 닥달하면 더 괴롭죠. 근데 원래 담임 목사님은 그게 업무기 때문에 예, 해야 되는 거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선물이 뭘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뭘 주셨습니까? 받은 게 있으세요? 아, 받기 위해서 나오셨어요? 그게 아니라니까요. 받고 시작하는 거라니까요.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선물을 줬는데 받자마자 여러분이 얼마죠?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인격관계에서도 그렇게 안 해요. 하나님과 우리는 인격관계예요. 인격이 인격에게 사랑하기 때문에 선물을 주면 정말 기쁨으로 액면 그대로 그 사랑을 받는 마음으로 그걸 받아야죠. 그리고 즐거워하면 되는 거잖아요. 기뻐하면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싶은 거거든요. 아버지가 하루 종일 일하고, 응? 손에 통닭이라도 들고 집에 들어가서 아이에게 그걸 탁 내놓을 때 어떤 마음을 갖겠어요? 이거 먹고 백 점 못 맞아봐라 그냥 꽉 그냥 이러겠어요? 응? 그 닭다리 뜯어먹고 행복해하는 아들을, 그 딸 얼굴을 보고 싶은 거야. 내가 사온 걸로 먹고 기뻐하는, 응? 닭을 사온 적도 없고 자식에 관심도 없고 그런 건 아니죠? <laughs> 그걸 보고 싶은 거잖아요. 먹고 행복한 거를. 옛날에 우리 제 아이래봐야 하나밖에 없구나. 어, 그 아이.
처음 태어났을 때 집사람하고 저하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 그 아이가 젖을 먹을 때 배 터지게 먹고, 젖 먹을 때 처음에 이렇게 젖이 나올 때 막 튀잖아요. 너무 많이 나와서 얼, 너무 내가 디테일한가? <laughs> 얼굴에 막 젖이 튀고 막 이렇게 먹어요, 애가. 그 얼굴에 막 젖이 범벅이 돼가지고 배는 산만, 산만해가지고 다리보다 <laughs> 배가 더 튀어나온 느낌? 그래가지고 배가 띵띵해서 이렇게 실컷 먹고 퍼져 자는 거, 그거를 보는 행복이 정말 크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하나님이 바로예요. 채찍을 가지고 이놈의 자식 오늘 또 큐티 안 했구나. <laughs> 그러겠어요? 아니면 여러분이 배 터지게 먹고 드러넣어가지고 배가 띵띵 불러가지고 잠자다 똥 싸고 또 먹고 잠, 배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씩씩거리고 자는 거 보고 하나님이 행복해 하겠어요? 예? 여러분이 일하는 거 보고 행복, 어, 여러분과 제가 열심히 일해도 잘 들으세요. 하나님한테 큰 도움이 안 돼요. 일하는 게 도움이 되겠어요? 여러분이 배 하나님 주신 거 팅팅 먹고 젖을 먹고 신령한 젖, 베드로전서 이 장에 나오죠. 응? 하나님의 말씀 신령한 젖을 먹고 배가 팅팅 불어가지고, 응? 애가 태어나자마자 삼 점 이 킬로그램인가? 너무 많이 뱃속에서 먹었어. 태어나 나올 때도 그렇게 큰 배가 띵띵했는데 이렇게 이러고, 아, 우리 아들이 내가 자기 얘기하는 걸 하면 얼마나 싫어할까. 아. 여러분만 입, 입을 닫으면 아무 일이 없는 거예요. 뭐 전할 일이 없으니까. 그걸 보고 아이, 부모가 얼마나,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할까, 그 말이에요. 음, 그런 하나님의 시선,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시선, 그런 게 느껴지세요? 제가 강요하고 있어요? 그렇게 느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제가 그 말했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도 큰 도움 안 된다고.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행복해 하세요. 뭘 잘 먹느냐가 중요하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기쁜 소식, 선물의 가장 큰 거는 그 아들이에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영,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 가장 큰 거예요. 어떻게 더 큰 걸 주겠어요? 자기 자신을 주셨, 자기 아들을 주셨단 말이에요. 받으셨어요?
그 선물 많이 끌러 보셨어요? 정말 많이 끌어보고 소유하고 누렸다면 그게 밭에 감추인 보화처럼 그걸 캐내어서 그 보화를 헤아려 보고, 응? 우리 학생들 길 가다가 뭐 구리반지 사도 쳐다보고 또 쳐다보고, 액세서리 사도 또 걸어보고 거울 보고 쳐다보고, 아, 그런 거 안 하는구나. 공부만 하는구나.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음, 기쁜 소식, 선물이 그 아들인데 얼마나 끌러 보셨어요? 얼마나 많이 누리셨어요? 그 안에 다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 우리가 필요한 것 그 이상으로 그 안에 다 들어있어요. 아멘? <laughs> 음. 그걸 다 찾아 누리시는 음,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렇게 하고 나니까 마치 끝나는 것 같죠? 어, 시작도 안 했어요. 그 제가 공부할 때 아, 시카고에서 이렇게 그 박사과정이 너무 할 게 많아서 영어도 못하는데 풀타임으로 영어 해야지, 그 거기서 또 지역교회 전도사로 섬겨야지, 그러니까 늘 피곤해했죠. 그래서 그 학교는, 신학교는 거의 매일 채플을 드렸는데, 어, 채플을 드리면서 앉아서 이렇게 듣다가 졸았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와서 설교를 하셨는데 얼마나 죄송합니다. 졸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어, 그분의 뜻대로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는데 이렇게 졸고 있는데, 아, 물론 영어로 하셨잖아요. 영어로 해서 영어로 했는데 졸면서도 그분이 하는 이야기 참 희한하게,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가, 중간에 그분이 하는 한 문장이 딱 귀에 들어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딱 치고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물론 영어로 했죠. 이렇게 한국말로 하면 이런 거예요. 당신이 알고 있는 아, 당신의 크기, 당신의 삶의 크기, 당신의, 당신이 누리고 있는 영광, 그 영광의 크기는 당신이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큼이다. 여러분의 인생이 크고 영광스럽기를 원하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크기와 영광을 아는 만큼이라는 거예요. 아, 그 말이 정말 제 마음에 와서 바뀌었어요. 당신의 크기는 당신이 알고, 나는 큰 사람이야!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성경에서 제일 큰 자라, 선지자 중에 제일 큰 자라고 하죠? 근데 예수님 뭐라고 그러냐면 천국에서 지극히 작은 자가 세례 요한보다 크다 그랬어요. 왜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멀리서 봤지 예수님을 소유하지는 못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서 그 아들을 소유하신 분이에요. 그 사람의 크기는 그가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기만큼으로 결정이 돼요. 따라오세요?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여러분이 큽니까? 세례 요한이 큽니까? 내가 아까 얘기했는데 이렇게 쉬운 거를 답을 못한다고? 그 사람의 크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크기만큼이에요. 세례 요한이 여러분보다 더 예수님을 알았어요? 소유했어요? 아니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세요, 그걸? 여러분 안에 밭에 감추인 보화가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그 보화가 자기 밖에 있었단 말이에요. 세례 요한이 커요? 여러분이 커요? 지금 버티자는 거예요? 뭐 나하고 뭘 하지? 그, 여러분이 위대해요? 세례 요한이 위대해요? 여러분이 위대할 수밖에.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 세례 요한이 여러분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가까웠겠죠. 그러나 세례 요한보다 크신 분이 여러분 안에 거하고 계세요.
알고 계셨죠? 그걸 발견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갖고 있으면 뭐예요? 근데 엊그제 뉴스 보니까 강남에 뭐 천삼백 평의 땅을 가진 할아버지가 일평생 지하 주차장 옆에 있는 단칸방에 살았대. 강남, 여기 강남, 아니, 아니 서초 더하구나 여기가. 비싼, 비싼 건물이죠. 근데 그, 그 기사를 보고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강남의 땅 천삼백 평이 있는 할아버지가 그걸 모르고 일평생을 지하 주차장 옆에 단칸방에 살았대. 날 보세요. 그게 여러분일 수도 있어요. 수많은 교회가 그런 신앙생활을 해요. 예수 없이 신앙생활, 예수를 갖고 있는데 예수를 모른 채로 신앙생활을 해요. 수 없어요. 너무나. 그러니까 피곤하죠. 회사에 가도 애굽, 학교에 가도 바로, 집에 가면 더 큰 바로, <laughs> 더 무서운 애굽. 막 설거지 안 하면 채찍이 날라오고, 막 쓰레기 안 버리면 막 진노가 막 올 수도 있고, 학교, 직장, 교회 어디 가나 이집트면 사람이 어떻게 살아요? 노예 생활을 하면은. 그러니까 교회만큼은 복음에 기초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 복음이라는 게 뭐예요? 얘기했어요. 선물이라고. 여러분이 노력해서 얻은 대가가 아니에요. 노력을 하지 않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노력은 해야 되죠. 받고 나서 하는 거예요.